소속사와 분쟁 중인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에서 멤버 키나가 어트랙트로 돌아오며 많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갑작스럽게 키나가 마음을 돌린 이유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이에 대해 전홍준 대표는 키나의 저작권 지분이 자신도 모르는 새에 변경되어 있는 것을 알고 나서 더기버스의 안성일 대표에 대한 불신이 생겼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안성일 대표는 큐피드의 스웨덴 작곡가 3명의 사인을 위조해 가짜 서명으로 지분을 바꿨다는 의혹을 샀습니다. 안성일 대표가 저작권협회에 제출한 지분 변경 확인서를 확인해보면 큐피드에 대한 본인의 지분을 95.5%나 늘렸습니다. 스웨덴 작곡가 지분은 0%, 그리고 키나의 지분까지 6.5%에서 0.5%로 줄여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안성일 대표는 심각한 범죄 행위도 저질렀습니다. 바로 사인 위조인데요. 지분 변경 확인서 서명란을 가짜 사인으로 채웠습니다. 이에 대해서 당시 안성일 대표 측은 저작권이 양수도 되었기 때문에 협회 서류 및 형식적인 절차에 의해 이행되어야 하는 사항에 대해 더기버스가 대행하는 것 모두 계약에 의거한 합법적 절차라고 밝혔었습니다. 해외 원곡 작곡가 및 그 퍼블리셔로부터 큐피드 원곡의 등록 및 활용에 대하여는 전권을 위임 내지 양도받은 상태이므로 이미 그들로부터 등록 절차 이행에 대한 모든 권한까지 양수받은 것이라는 설명이었는데요. 이어 안성일 대표가 큐피드 발매 이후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지분 변경 확인서를 제출하며 저작권 지분을 변경했다는 주장에는 음저협 관계자와 긴밀히 협의하여 정상적으로 등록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음저협 등록 이전에 저작권을 양도받았기 때문에 스웨덴 작곡가의 명의가 포함되지 않는 것이 맞지만 저작권 양수도가 되었더라도 성명권은 유지되어야 하기 때문에 크레딧 정보를 표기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의혹이 처음 제기되었을 당시에는 스웨덴 작곡가들을 향해서만 관심이 쏠렸지만 이번에 키나의 발언으로 키나의 서명까지 위조라는 사실이 드러나며 더기버스 측의 주장이 사실이 아닐 확률이 더욱 커졌습니다. 더기버스의 주장이 사실이었다면 키나가 자신의 지분이 적어진 사실에 배신감을 느끼고 안성일 대표를 불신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들의 주장이 맞았다면 키나 역시 지분이 적어지는 것을 알고 있었어야 말이 앞뒤가 맞습니다. 그러나 키나는 전혀 몰랐던 얘기였고 기사를 통해서 그 사실을 듣게 됩니다. 즉, 사인 위조 의혹이 처음 일어났던 7월부터 이미 키나는 안성일 대표에 대한 불신을 갖고 언제 빠져나갈지 고민을 거듭 중이었다는 뜻입니다. 본인은 이미 더기버스를 떠나기로 마음먹었는데 다른 멤버들이 계속해서 어트랙트와 전홍준 대표를 향한 공세를 이어나가니 이를 계속 보고 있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본인은 7년이라는 긴 시간에 걸쳐 힘겹게 데뷔를 했고 이렇게 소속사와 등지고 나가게 되면 더 이상 자신의 앞날에 연예계 활동은 없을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겠죠. 그렇게 키나는 어트랙트와 전홍준 대표를 도운 법무법인 신원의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트랙트의 품으로 돌아가 이제는 더기버스와 나머지 멤버들의 공격에 함께 맞서게 되었는데요.
키나가 아닌 다른 멤버가 돌아왔다면 어쩌면 여론이 그래도 돌아와서 다행이다라는 이야기가 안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나마 전홍준 대표에게 감사함을 표시하던 멤버였고 7년이라는 힘든 시간을 이겨낸 스토리를 갖고 있는 멤버이기에 다른 멤버와는 조금 결이 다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또한 잘됐다. 키나가 나와서 본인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확실히 쉽지 않다. 하지만 나머지 세 멤버에게는 좋지 않을 거다. 그들이 정직할 가능성이 적어 보인다. 나머지 세 사람이 돌아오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지금은 너무 늦었다. 키나는 적어도 다른 사람이 첫발을 내디딘 후에 뒤늦게 따라가지 않고 스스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매너를 갖고 있었다. 전홍준 대표가 그에 대해 현명하게 대처하기를 바란다. 비록 그녀가 돌아왔더라도 그는 여전히 경계해야 한다 등 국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온 만큼 이번에는 실망감을 안기는 일이 없길 바라겠습니다.